오늘은 양파에 소주를 부어서 만드는 아주 쉽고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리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먼저 싱싱한 양파 6개를 준비해줍니다. 준비한 양파는 양끝을 잘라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요. 껍질이 얇아서 벗기기 힘들다면 양파 한 겹을 벗겨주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손질이 끝난 양파는 화면과 같이 네모난 모양으로 썰어주시고요. 커다란 통에 준비한 양파를 담아줍니다. 싱그러운 색감과 맛을 더해줄 청고추와 홍고추도 준비해주시고요. 먹기 힘든 끝부분은 자른 뒤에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고추를 사용하실 땐 청양고추나 풋고추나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오늘의 주인공 소주를 준비해주세요. 소주를 넣게 되면 세균 증식을 막아 조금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숙성 과정에서 알코올도 대부분 날아간다고 하니 영유아가 아니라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준비한 소주 반병을 양파에 잘 부어주시고요. 맛있는 양념입니다. 진간장 4컵, 새콤한 맛을 더해줄 식초 3컵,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매실액도 반컵 넣어주시고요. 달콤한 설탕 1컵을 넣은 뒤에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장아찌 소스는 소주를 부은 양파에 바로 부어주셔도 좋은데요. 숙성을 건너뛰고 조금 더 빨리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물과 간장을 추가한 뒤에 한번 끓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끓인 간장을 붓게 되면 하루 정도 보관한 뒤 드시면 되고요. 소주에 바로 끓이지 않은 간장을 부은 경우에는 2, 3일 정도 숙성시켜 드시면 맛이 아주 좋을 겁니다. 취향에 따라 만들어둔 간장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썰어둔 고추를 넣어 색감과 맛을 더해줍니다. 끓이지 않고 소주를 넣은 장아찌의 장점은 불 없이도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고요. 끓인 소스의 장점은 조금 더 오래 보관이 가능하며 빨리 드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짠! 정말 맛있는 양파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하고 달콤한 양파의 맛이 정말 뛰어납니다. 매콤한 고추의 맛도 정말 상쾌하고 맛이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쉽고 간단한 양파장아찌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